안녕하세요. 발품대행소 거기입니다. 발품대행소 거기가 찾은 이번 현장은 광교신도시 C6블럭에 자리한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입니다. 총 211세대 규모로 조성되는 주상복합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경기 융합타운 내에 들어서는 유일한 주거단지로 알려져 있죠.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이 지하로 연결되고 초등학교 부지 또한 단지 근처에 예정돼 있는 초역세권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특히 대규모 공공택지에 공급하는 아파트로 수원시 당해뿐만 아니라 서울 수도권 거주자도 청약할 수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둘러보러 왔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광교 택지개발지구 C6블럭에 조성됩니다. 지하 7층부터 지상 최고 20층 4개 동에 총 211세대가 들어섭니다. 주택형은 전용면적 60 55세대, 69 52세대, 84 104세대 등 모두 중소형으로 구성됩니다. 입주는 오는 2024년 8월 예정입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가 들어서는 광교 신도시는 경기도청 이전에 맞춰 조성되는 신도시입니다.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 이의동, 하동, 원천동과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수지구 상현동 일부 지역에 걸쳐 조성됩니다. 광교 신도시는 자연 환경과 교육 여건 등 지역 특성을 고려해 입주민들과 협의를 거쳐 마을 이름을 지었습니다. 광교 신도시에서 가장 먼저 입주를 시작한 웰빙타운을 비롯해 총 8개 마을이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도청로 광교중앙역을 중심으로 형성된 센트럴타운과 에듀타운 사이 경기융합타운 내에 자리합니다. 도청로에 접한 경기융합타운은 광교중앙역 및 환승센터, 롯데아울렛, 갤러리아 백화점, 수원 컨벤션센터, 광교호수공원으로 이어지는 그야말로 광교의 중심 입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경기융합타운은 약 11만 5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광역행정 및 공공기관 등이 들어서는 공공업무단지입니다. 경기도청을 비롯해 경기도의회, 경기도교육청, 경기도서관, 경기도시공사, 경기신용보증재단, 한국은행 경기본부 등 총 7개 공공기관이 들어서고 부지 왼쪽으로 초등학교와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차를 타고 경기융합타운 주위를 돌아보겠습니다. 도청 사거리에서 광교 테크노밸리 방면으로 직진하다 보면 광교중앙역이 나옵니다. 광교중앙역 3번 출구에서 우회전하면 바로 오른쪽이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가 들어설 자리입니다. 현재는 경기융합타운 내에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라 부지 외곽으로 펜스가 쳐 있습니다. 4차선 도로 건너편은 서밋플레이스 광교, 정면에 보이는 단지는 이편한 세상 광교입니다.
두 단지 모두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2012년 입주한 1970세대 대단지 이편한 세상 광교 전용 120 타입 평균 매매가는 18억 5천만 원으로 3.3제곱미터당 3,937만 원 수준입니다. 공사 현장 8번 게이트를 지나고 있는데요. 이 부근이 신설초등학교 예정 부지입니다. 이편한 세상 광교 후문 앞 다산공원 삼거리에서 우회전하겠습니다. 우회전하면 바로 경기도 신청사가 보입니다. 신청사 공사 현장을 지나면 2번 게이트 건너편으로 광교 노인복지관이 보이고 그 뒤편으로 산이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센트럴 타운로를 따라 산이초교 사거리까지 왔습니다. 경기 융합타운 부지는 여기까지인데요. 한 블럭 더 가보겠습니다. 대각선 건너로 보이는 아파트는 광교 센트럴타운 60단지입니다. 2013년 11월 입주한 이 단지는 LH가 공급한 10년 공공임대 아파트인데요. 지난해 말부터 조기 분양 전환이 진행됐습니다. 분양 전환 감정평가액은 전용 74 타입 약 5억 7천만 원대, 84 타입 6억 5천만 원대로 알려져 있는데요. 현재 분양 전환 세대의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84 타입의 경우 올해 1월 평균 매매가는 10억 9,850만 원 수준이었는데요. 이후 3월 12억 6,750만 원, 6월 13억 3,500만 원으로 오름세를 보이다가 가장 최근인 지난 8월 13억 9천만 원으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광교 센트럴타운 60단지가 끝나는 컨벤션센터 사거리에서 우회전하겠습니다. 우회전하면 길 건너로 수원 컨벤션센터와 갤러리아 백화점이 이어져 있고 오른쪽에 롯데 아울렛이 있습니다. 갤러리아 백화점에는 CGV, 롯데 아울렛 롯데 시네마가 있습니다. 다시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퍼스트 현장 앞 광교중앙역 3번 출구로 왔습니다. 지금 보이는 도청로 건너 단지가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입니다. 지난 2012년 입주해 올해 10년차를 맞은 이 아파트는 1764세대가 모두 전용 84 타입으로 구성된 대단지입니다. 2019년 8월 10억 클럽에 가입한 광교 자연앤 힐스테이트는 지난해 1월 평균 매매가가 12억 2천만 원으로 올랐고 8월에는 13억 원, 12월에는 14억 원을 넘어섰고 올해 5월에는 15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인 지난달 실거래 기준 평균 매매가는 15억 8,750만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3.3제곱미터당 평당가로 환산하면 약 4,810만 원 수준입니다. 광교중앙역 3번 출구 횡단보도 건너편은 서밋플레이스 광교입니다. 지난 2015년 입주한 서밋플레이스 광교 전용 116 타입 최근 실거래 기준 1개월 평균 매매가는 16억 7천만 원으로 3.3제곱미터당 3,712만 원 수준입니다. 주상복합단지인 서밋플레이스 광교 지하 1층부터 2층까지는 광교 쇼핑 명소 중 하나인 아브뉴 프랑입니다. 각종 음식점이 입점해 있고 지하 1층에는 롯데마트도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지나는 이 문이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퍼스트 공사 현장 정문인 듯한데요. 현재는 문이 닫혀있는 상태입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퍼스트 부지를 지나 8번 게이트가 열려 있어서 경기 융합타운 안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바로 앞에 경기도 신청사 건물이 보입니다. 경기도에 따르면 8월 31일 현재 약 96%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어 올해 연말이면 공사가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8번 게이트를 지나면 우측이 신설초등학교 예정지입니다. 현재 학교 설립을 위한 사전 절차가 진행 중으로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해야 학교 설립이 확정됩니다. 만약 입주 시까지 초등학교가 개교하지 못한다면 아까 지났던 산이초등학교로 배정될 수도 있습니다. 경기 융합타운에는 공사 현황에 따라 오는 2023년까지 7개 기관이 순차적으로 입주할 예정인데요. 2024년 타운 내 유일한 주거단지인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까지 조성이 완료되면 이 일대가 어떻게 변모할지 기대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 단지와 직접 연결된다는 신분당선 광교중앙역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철역 가기 전 지하 1층은 버스 환승센터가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지하에 들어선 버스 환승센터로 지난 2016년 개통됐습니다. 이곳에는 수원 시내를 다니는 일반 버스를 비롯해 안산과 고양을 잇는 시외버스, 인천공항까지 연결되는 공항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또 서울 강남역과 서울역까지 운행하는 광역버스도 있습니다. 버스가 정차 위치에 멈춰 차 문을 열거나 환승센터를 가로지르는 횡단보도가 보행 신호로 바뀌면 스크린도어가 열리는 방식입니다. 버스 환승센터에서 나와 한층 더 내려가면 역 대합실이 있고 여기서 한층 더 내려간 지하 3층에 승강장이 있습니다. 버스 환승센터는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 지하 2층과 연결되고 역 대합실은 지하 3층과 직접 연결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 지하 1층에는 경기 융합타운과 연결되는 보행 통로가 설치된다고 하니 비 오는 날에도 우산 없이 다닐 수 있을 듯합니다. 그리고 광교신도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 중 하나가 바로 호수공원이죠. 지난 2013년 문을 연 호수공원은 남서측 원천호수와 북동측 신대호수를 끼고 광범위하게 조성됐습니다. 호수가 팔자 모양으로 두 개나 있고 이를 연계해서 공원을 조성했기 때문에 일산 호수공원보다 약 1.7배가량 더 넓다고 하네요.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에서 그리 멀지 않아서 입주민들은 호숫가에서 여가와 휴식을 즐길 수 있을 듯합니다.
이상 광교신도시 C6블럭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퍼스트 입주 환경을 살펴봤습니다. 단지와 전철역이 직접 연결되는 초역세권인데다 단지 인근에 초등학교가 생기고 호수공원이 가까우며 편의시설도 밀집돼 있어 생활하기에 편리할 듯합니다. 그러나 융합타운 내에 조성되는 주거단지여서 입주민 외에도 유동인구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대로변과 가까워 소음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또 주상복합단지 특성상 아파트와 상업시설 주차장이 분리되기는 하나 입주민들은 지하 6층이나 7층까지 내려가야 하는 수고를 감수해야 하겠네요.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지난 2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났습니다. 이를 토대로 청약 관련 사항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가격입니다. 전용 60 타입은 6억 8,280만원부터 7억 2,440만원, 69 타입은 7억 7,430만원부터 8억 2,380만원, 84 타입은 9억 2,630만원에서 9억 8,540만원입니다. 이 가격은 발코니 확장 등 옵션을 포함하지 않은 금액으로 3.3제곱미터당 평당가로 환산하면 평균 2,730만원 수준입니다. 분양가가 9억 원을 초과하면 중도금 대출이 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 현장은 9억 원이 넘는 84 타입은 물론 9억 원 미만인 60과 69 타입도 중도금 대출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중도금 60% 납부는 분양대금 납부 조건에 따라 중도금을 수분양자 자력으로 납부해야 한다며 중도금 대출 알선은 사업 주체 및 시공사의 의무사항이 아님을 공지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신규 분양 현장에서 분양가 9억 원 미만 상품에 대해 중도금 대출이 나오지 않는 경우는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분양 전부터 광교 마지막 로또라는 입소문을 타며 관심을 끈 단지여서 예비 청약자들의 실망과 불만이 동시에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84 타입의 경우 입주시 시세가 15억 원을 넘을 것이라는 전망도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담대를 이용할 자금길도 막히기 때문에 이래저래 현금 부자들만 유리한 것 아니냐는 자조 섞인 한탄도 나오고 있습니다. 분양가에 이어 이번엔 청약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투기과열지구에서 공급되는 민영주택으로 일반 공급은 수원시와 용인시를 비롯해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 거주자가 1순위 청약 가능합니다. 단 세대주가 아니거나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 2주택 이상 소유한 자는 1순위에 청약할 수 없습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 2년이 경과하고 지역별 예치금도 충족해야 합니다. 예치금은 전용 8호 이하의 경우 경기도 200만원, 서울시 300만원, 인천시 250만원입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거주지역 및 거주기간에 따라 우선 공급 조항이 있습니다. 수원 용인의 2년 이상 거주자에게 일반 공급 물량의 30%를 우선 공급하고 경기도 2년 이상 계속 거주자에게 20%, 서울, 인천 및 경기도 2년 미만 거주자에게 50%를 공급합니다.
당해 30% 우선 공급 물량은 광교 신도시 전체 면적에서 차지하는 각 시의 비중에 따라 수원시의 88%, 용인시의 12%가 배정되는데요. 60 타입은 수원시에, 69 타입 1세대와 84 타입 4세대는 용인시에 우선 공급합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으로 전매 제한 8년, 재당첨 제한 10년, 실거주 의무 3년이 적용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 퍼스트는 전 세대가 전용 8호 이하여서 100% 가점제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다음은 특별공급 청약을 살펴보겠습니다. 특별공급 물량을 보면 기간 추천 다자녀 각 10세대, 노부모 부양 3세대, 신혼부부 21세대, 생애 최초 16세대 등 총 60세대가 배정됩니다. 여기서 84타입은 분양가가 9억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특별공급 물량이 없다는 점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특별공급 청약 자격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 중 다자녀는 미성년 자녀 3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의 구성원으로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동일 순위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 자녀 수, 무주택기간, 해당 시도 거주기간, 세대 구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의 배점에 따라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소득 기준을 충족하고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소득을 기준으로 우선 공급됩니다. 대상 세대수의 70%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이때 맞벌이인 경우 소득 기준은 120% 이하까지 완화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30%는 소득 기준을 완화해 소득 기준의 140% 이하인 자까지 확대해 일반 공급하는데요. 맞벌이인 경우 소득 기준은 160% 이하까지 완화됩니다. 노부모 부양은 만 65세 피부양 직계존속을 3년 이상 부양한 무주택 세대주로서 청약통장 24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동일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부양 가족수, 무주택기간, 청약저축 가입기간 등의 가점에 따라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무주택 세대주로 청약통장을 24개월 이상 가입하고 지역별 예치금을 충족해야 합니다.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해야 하고 또 세대원 전원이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대상 세대수의 70%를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30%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30%는 소득 기준을 완화해 소득 기준의 160% 이하인 자까지 확대해 일반 공급합니다. 경쟁이 있으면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한 가지 더 특별공급 신청 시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자는 일반 공급에도 중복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특별공급 당첨자로 선정되면 일반 공급 신청은 무효 처리됩니다. 또 조건을 충족하더라도 각각의 특별공급에 중복으로 청약하면 안 됩니다. 만약 중복 청약하게 되면 모두 무효 처리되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퍼스트 특별공급은 9월 13일 월요일, 일반 공급 1순위는 9월 14일 화요일, 2순위는 9월 15일 수요일에 진행되는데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오는 9월 29일 수요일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품대행소 거기가 준비한 힐스테이트 광교중앙역퍼스트 현장 답사와 청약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큰 힘이 되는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모두 당첨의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세요. 감사합니다.
발품대행소 거기.